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요점 정리 강의가 되겠어요. 근데 전기기능사를 어떻게 공부해 효율적인 공부냐. 그리고 자격증 공부는 학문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전기기능사가 필기시험하고 실기시험이 있는데, 필기시험의 합격률이 한 25% 전후가 돼요. 25% 전후가 돼요. 그러니까 4명 중에 1명 된다는 게 산업인력관리공단의 합격률이 보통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중에는 뭐 원서 접수하고 시험을 안 보는 분도 있고, 또는 뭐 준비 없이 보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 교재로 공부하시면 뭐 합격률이 거의 상당히 많이 올라갈 거예요. 실기가 합격률이 보통 한 77%가 될 거예요. 77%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실기는 필기 합격하면 실기는 작업형이기 때문에 독학으로 공부하기 좀 어렵죠. 그래서 필기시험만 합격하면 가까운 전기기능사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한 달 정도 들으면 거의 뭐 77%라는 것은 합격률이 거의 다 된다는 거죠. 그게 실수하지 않으면 다 된다는 거죠. 그럼 필기가 관건이란 말이에요. 필기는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필기 시험 과목이 세 과목이에요. 전기 이론하고요. 두 번째로 전기기기하고, 세 번째로 전기 설비. 이 세 과목인데, 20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20문항 출제되고 20문항이 출제돼서 이게 얼마냐? 60문항, 60문항. 이 중에서 60%니까 36개 득점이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36개부터 합격이야. 그래서 이걸 뭐 굳이 뭐 100점 맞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36개를 맞는데 시험 과목이 세 과목인데 이 세 과목의 난이도가 다 틀려요. 이게 난이도가 제일 높아. 전기 이론은 공식도 많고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많아서 여기 난이도가 제일 높아요. 그다음에 이건 난이도가 중간 정도 돼요. 이게 난이도가 제일 작아요. 대부분 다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득점의 기대치를 과목마다 틀리게 하면 좋아요. 요거는요, 10문제 내지 12문제, 뭐 20문항 중 뭐 지금 이론이 어렵다면 반만 맞으면 돼요. 반만 맞으면 돼요. 그 다음에 전기기는 한 12개.
전기 설비는 이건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양을 공부할 수 있는 과목이에요. 전기 이론하고 전기 설비하고 아마 2시간을 줘주고 문제 풀어라 그러면 아마 전기 설비가 전기 이론의 한 3배는 풀 거예요. 이거는 한 17개 정도, 17개 정도 맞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10 더하기 12개 더하기 17개니까 39개니까 뭐 36개 충분히 하고도 남죠. 그러니까 이건 최소한의 목표고요. 그래서 이렇게 득점의 기대치를 틀리하면 전기 이론에서 이게 뭐 50% 맞겠다 그러면 시간을 많이 절약하는 거 아니에요. 그 시간을 여기다 투자하면 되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전기 이론이 뭐 10개만 맞는다 그래서 이거 그냥 우습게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최종적인 목표가 전기 기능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뭐 전기 기능사를 따고 전기 산업기사를 공부한다 그러면 전기 산업기사 시험 과목이 첫 번째로 전기 자기학, 두 번째로 회로이론, 세 번째로 전기기기, 네 번째로 전기 설비, 다섯 번째로 전력공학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전기 기능사에서 전기 이론이 전기 자기학, 회로이론 이렇게 나눠지고요. 전기기기, 뭐 전기설비 이렇게 되잖아요. 전력공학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것이 전기산업기사 시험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전기 이론을 뭐 50점만 맞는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해둬야 전기자기학, 회로이론 할 때 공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기기사일 때는 뭐가 들어가냐? 및 그래서 전기산업기사 시험 과목에다 제어공학 하나 추가되면 전기기사 시험 과목이 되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우리 전기기능사 시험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기능사를 따야 산업기사, 기사 딸 수 있다는 이런 쉽게 딸 수 있다는 우리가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맞도록 저희가 요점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요점 정리. 자, 전기 이론은 한 10문제 내지 12문제 정도지만 또 전기기사에 나오는 거니까, 전기산업기사, 전기사 나오는 거니까 거기에 맞도록 제가 강의를 해드릴게요. 직류회로가 뭐냐? 직류회로. 우리가 전기는 R하고 L하고 C를 배우는 건데 직류회로는 뭐냐? R을 배우는 거, R만 회로, R만 회로.
또 하나 여기서 암기해야 되는 게 뭐 자유전자는 물질에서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는 전자. 이건 뭐 시험에 보기로 많이 나왔던 건데 자유전자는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는 전자를 자유전자라 그러고, 또 하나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얼마야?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암기하셔야 돼요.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암기하셔야 되고, 뭐 질량 정도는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전자의 하나의 전하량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이렇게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3번부터 세 번째부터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 자, 세 번째부터 설명하고요. 세 번째가 저항 R이 뭐 여기서 저항 R은 I, 뭐 우리가 옴의 법칙이 뭐야? I equal R분의 V잖아요. 그러니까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의 반비례하는 게 옴의 법칙이죠. 그러면서 전압을 구하려면 저항 나눠준 거니까 이항하면 곱해잖아. 이거 전압은 뭐야? 전류에다가 저항을 곱한 게 전압이죠. 그래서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하는 거죠. 앞으로 비례 반비례 나오면 분자는 항상 비례하는 거야. 분모는 반비례하는 거예요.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전압은 뭐야? 전류에 비례하고 저항에도 비례하는 거죠. 이 저항 구하려면 이 전류 곱한 거니까 이항하면 나눠줘야 되잖아요. I분의 V 하면 되잖아요. 그 저항은 뭐야? 전압에 비례하고 전류에 반비례한다. 여기 지금 덧셈 나눗셈을 하는데 전기를 처음 공부하는 분들이 대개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제가 수학을 잘 몰라서 자격증 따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수학은 몰라도 관계없어요. 사칙연산은 기억해야 돼요. 지금 사칙연산 나오잖아요. 사칙연산이 뭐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되잖아요. 좌측에 있는 걸 우측으로 이동하는 걸 우리가 이항한다 그래, 이항한다 그래. 플러스가 이항하면 뭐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가 이항하면 뭐 되는 거예요? 플러스가 되는 거죠. 곱하기가 이항하면 뭐 되는 거예요? 나누기가 되는 거죠. 나누기가 이항하면 뭐 되는 거예요? 곱하기 되는 거죠. 이 사칙연산은 기억해야 돼요. 더하기가 이항하면 빼기 되고, 빼기가 이항하면 더하기 되고, 곱하기가 이항하면 나누기 되고, 나누기가 이항하면 곱하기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전압을 구하려면 저항 나눠준 거잖아요. 나눠주는 거를 보통 원래 전류가 V 나누기 R을 우리가 뭐 공학에서는 R분의 V라고 쓰는 거죠. 그걸 V 나누기 R을 R분의 V 쓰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전압 나누기 저항이 전류잖아요. 그럼 전압을 구하려면 이거 나눠준 거니까 이항하면 못하라고, 곱하라고. 그래서 전압은 뭐예요? 전류 곱하기 저항인데 곱하기를 보통 이렇게 쓰죠.
그럼 전압을 구하려면 저항 나눠준 건 곱하잖아요. 그러면 저항 구하려면 전류 곱한 거 아니에요? 곱한 거는 뭐예요? 나눠준 거지. 사칙연산 가지고 거의 8, 90% 다 해결될 거예요. 미분, 적분 몰라도 관계없어요. 더하기가 빼기 되고 빼기가 더하기 되고 곱하기 나누기 되고 나누기 곱하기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사칙연산이 해결됐어요. 사칙연산으로 해결했어요. 자, 저항은 뭐야? I분의 V고 저항이 공식 하나 더 있어요. 로 A분의 L이야. 로는 고유저항이고요. L은 길이고요. 길이가 길면 저항이 큰 거죠. 단면적이 굵으면 저항이 작은 거죠. 이 고유저항인데 또 이렇게 쓰기도 하죠. K는 도전율이에요. 도전율. 로가 고유저항이고 K는 도전율이에요. 그래서 저항 구할 때 I분의 V, 이건 전압과 전류 나올 때 저항 구하는 거고, 이건 뭐야? 고유저항하고 길이하고 단면적 나올 때 저항 구하는 식이고요. 그러면 이건 뭐야? 도전율과 단면적 길이 나올 때 저항 구하는 식이죠. 저항이 두 가지 공식이 있었죠. I분의 V, 그럼 로 A분의 1 두 가지 공식이 있었어요. 그러면 전류가 R분의 V 전압이 뭐 IR인데 이게 다른 공식이 있어요. 자, 아까 했던 거 보세요. 전압이 아까 뭐 있어요? 전압이? 이건 전류하고 저항 나올 때죠. 전압이 공식이 하나 더 있어요. 자, Q쿨롱의 전하를 이동시 에너지가 있어, 에너지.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가 필요한데 에너지가 뭐냐? 이런 공식이 있어요. 전하를 이동할 때는 QV야. 그럼 여기서 전하 구하려면 뭐예요? 곱한 거니까 이항하면 뭐예요? 나눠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전압의 단위가 거의 90볼트야. 90% 단위가 볼트 나올 거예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뭐예요? 에너지 줄 per 쿨롱 써도 되겠죠. 그럼 전압이 공식 두 가지요. IR, 이건 전류하고 저항 나올 때고, 이건 뭐야? 에너지랑 전하량 나올 때 쓰는 거다. 이게. 자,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QV야. 그래서 V는 Q분의 W. 전압 공식 두 개 있어. IR, 이거 전류하고 저항 나올 때 그건 뭐야? 에너지랑 전하량 나올 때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 게 있는데요. 자, 이 전기량이 나온 전기량 나오면 앞으로 전기량 나오면 공식 세 개밖에 없어요. 아까 전자 하나의 전하량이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했잖아요. 전자 하나의 전하량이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인데 만약에 전자가 여러 개 있다. 그럼 전체 전하량 뭐예요?
전자 하나의 전하량에다가 개수 곱하면 전체 전하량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류는 전자의 흐름이잖아. 어? 얼마만큼 시간이 흘러가 많이 흘러가 전하량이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전류 나오면 뭐야? 시간 곱하고. 그 뒤에 또 정전 용량 나 뭐야? 전압을 곱하면 전부 다 전하량을 구하는 식이에요. 앞으로 전하량 나왔다. 이 세 개가 다 해결할 거예요. 전자나면 개수 곱하고 전류나면 시간 곱하고 정전 용량 남 전압 곱하면 이게 다 전하량 구하는 식이에요. 근데 전하량의 단위가 두 개가 있어요. 쿨롱 또는 뭐야? 암페어 sec. 그래서 1쿨롱은 뭐냐? 1 암페어 sec와 같아요. 같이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아까 전류가 뭐야? 전류가 R분의 V 있었잖아요. 근데 전류가 뭐예요? 이거 전류 곱한 거 아니에요? 이 양은 뭐예요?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류의 단위 암페어 또는 쿨롱 per sec죠. 아까 전압의 단위 두 개 있었죠? 볼트 또는 뭐예요? 여기 쿨롱 per 전압의 단위 줄 per 쿨롱. 전류의 단위 두 개 있어. 전류의 단위가 뭐야? 암페어 또는 뭐야? 쿨롱 per sec. 전하량도 단위가 두 개 있어. 쿨롱 또는 암페어 sec가 전하량의 단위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보자. 자, 아까 옴의 법칙에서 I equal R분의 V인데요. 자, 이걸 이렇게 그려놓고 뭐라고 그랬냐? 이걸 회로다, 이렇게 회로. 옴의 법칙 I equal R분의 V인데 전압과 전류랑 저항관계 이렇게 그려놓고 회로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저항을 배웠고요. 저항의 직렬과 병렬이 있잖아요. 저항의 직렬과 병렬이 있잖아요. 여기서 뭐야? 회로에서 뭐야? 직렬이면 이거 R1과 R2가 직렬 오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R1과 R2가 직렬 오는 경우인데 직렬일 때 뭘 기억하느냐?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해. 여기 100A 올라갔다 그러면 R1도 100A, R2에도 100A. 전류는 일정해. 아주 중요한 얘기죠. 직렬이면 무조건 전류가 R1과 R2의 흐른 전류 같죠. 물론 R1이 크든 R2가 더 크든 관계가 없어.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해. 그 다음에 같이 기억할 게 있어. 뭐야? 전류 일정 세트로 기억했어요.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그럼 아까 옴의 법칙에서 뭐가 있었어? I equal R분의 V 세 개가 있었잖아요. 그럼 직렬일 때 세 개를 구하면 돼요. 저항은 직렬일 때 R1 플러스 R2 플러스 R3 이 저항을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전류는 뭐야? 전류는 R분의 V잖아. 전류는 R분의 V잖아요. 근데 R이 뭐야? R이 지금 R1 플러스 R2는 V인데 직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류가 일정하다고. 이 전류가 R1에도 이 전류가 흐르고 R2에도 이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럼 뭐 I1과 I2 같다 이런 뜻 아니에요?
근데 전압은 분배된다. 그럼 뭐야? 저항 구했죠. 전류 구했죠. 변수가 세 개잖아. 전압 남았잖아. 전압은 어떻게 된다고? 분배된다고. 전체 전압이 R1과 R2의 분배가 된다고. 이 전체 전압 V가 R1과 R2의 분배되는데 V1이 뭐요? R1에 거는 전압이죠. 전체 전압이 R1과 R2에 분배되는데 V1이 뭐야? R1에 거는 전압이니까 자기 거 V1이 왔죠. R1이 왔죠. V2가 R2에 거는 전압인데 전체 전압이 R1과 R2에 분배되는 자기 거니까 뭐야? R2 왔어. 저항 구했죠? 전류 구했죠? 분배되는 전압 구했죠? 직렬이면 더 이상 나올 게 없죠. 자, 병렬이면 요도 변수가 세 개잖아. 저항과 전압과 전류가 있잖아요. 자, 아까 직렬일 땐 전류가 일정하다는데 병렬일 때는 전압이 같아요. 기전력, 전압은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V가 V1과 V2랑 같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전압은 같지만 전류가 분배돼 같이 기억하세요. 여기는 직렬일 땐 전류 일정 전압 분배, 병렬일 땐 전압 일정 전류 분배. 병렬일 땐 전압 일정 전류 분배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저항을 기억할 저항을 두 가지 방법으로 쓰죠. 병렬일 때 합성저항은 뭐 계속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병렬 때 이렇게 하고 이걸 정리하면 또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죠. 어떤 사람은 병렬 때 저항을 이렇게 물어봐. 물론 역수취하면 어떻게? 역수취하면 이렇게 되겠지. 다시 역수취하면 이거 R을 구하려면 역수취하면 되겠지. 병렬 때 합성저항 어떻게 이렇게 물어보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전압이 뭐야? 전압. V1과 V2 전압이 같으니까 V 거 뭐예요? RI인데 그 R이 뭐야 이거잖아. R1 플러스 R2분의. 이 전압이 R1과 R2 이 전압이 걸린다 이거지. 그럼 저항 구했잖아요. 전압 구했잖아. 뭐가 남았어? 전류가 남았잖아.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 분배된다고. 전체 흘러서 전체류가 R1과 R2에 분배되는데 R1의 흐른 전류 I1이 뭐냐? 전체류가 R1과 R2에 나눠 흐르는데 아까 전압은 분자에 자기께 왔죠? 전류는 분자에 남의 게 와요. 여기도 R2의 흐른 전류 I2는 남의 거 R1 맞지? 이렇게 올 수밖에 없는 게 전압은 뭐야? 전압은 저항이랑 비례하니까 자기께 왔지. 전류는 저항이랑 어떤 관계에서? 반비례하니까 남의 게 왔지. 자, 요게 회로에서 저항이 직렬일 때, 저항이 병렬일 때 저항도 하고 전압도 하고 전류도 구했어요. 이 세 개를 구했어요. 그럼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브릿지 평형 상태인데요. 이건 쉽게 이렇게 기억하세요. 평형 조건은 뭐냐? 대각선을 곱해서 R1, R4, 그 다음에 R2, R3 같으면 브릿지 평형 상태라고 그래요. 평형 상태. 그럼 평형 상태는 뭐야? 이 평형 상태를 유지하면 중간에 전류가 안 흘러. 그럼 이게 R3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브릿지 평형 상태는 대각선을 곱해서 임피던스 같으면 브릿지 평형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럴 때는 중간에 전류가 안 흐른다. 그러니까 R5를 이걸 빼고 계산하면, 이걸 빼고 계산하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전지가 나와. 전지. 전지 나오면요. 자, 우리 전지의 내부장 항상 직렬이야. 여기 부하를 꼬마 전구 연결했다고 보세요. 이 꼬마 전구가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럼 전지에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이 있어요. 그럼 직렬이 뭐야? 저항이 계속 증가하잖아. 아까 직렬일 때 저항은 R1 플러스 R2 플러스 R3 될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여기 자, 전지 접속에서 직렬 연결이면 여기 기전력은 뭐야? 계속 증가할 거 아니야. N배가 되겠지. 저항도 뭐야? 계속 NR이 될 거 아니야. R1 플러스 R, R, R 플러스 R, N개면 NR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전류는 뭐야? 전류. 그런 전류는. 근데 직렬일 때 뭐라고? NR. NR 플러스 이거. 직렬이면 전압도 N배, 저항도 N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NR 플러스 R분의 NE가 되잖아. 근데 병렬이면 이게 기전력이 뭐 저항, 전력이 이게 병렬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병렬인데. 근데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 그랬어? 전압 일정하니까 이거 10개가 병렬이든 100개가 병렬 전압은 변하지 않아. 근데 뭐야? 우리가 병렬일 때 아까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라 했었는데 저항값이 같다면, 만약에 저항값이 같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이게 뭐야? 두 개 똑같은 저항 두 개 병렬이면 2분의 R 되잖아. 여기 만약에 N개 병렬이다. 그럼 내부 저항이 뭐가 돼? 이게 뭐야? N분의 R 되는 거지. 이건 뭐야? 병렬도 전압 일정하니까 이거 N개가 병렬 연결돼 영향을 못 미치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NR분의 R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직병렬 연결돼 직병렬 연결됐다. 직렬과 병렬 섞여 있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NO가 직렬 연결수. 아까 직렬은 내부저항 곱했죠. 병렬은 내부저항 나눠줬잖아요. 병렬은 기전력은 영향이 없잖아. 직렬만 곱했죠. 그래서 직병렬 연결했다 기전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배율기는 전압의 측정 범위를 확대해서 저항을 직렬로 연결한 계기예요. 배율기는 전압의 측정 범위를 확대해서 저항을 직렬로 연결한 계기고요. 뭔 뜻이냐면 이 배율기 보면 만약에 15인데 10V까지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전압계인데 이 전압계는 10V까지만 측정하는 거예요. 더 이상 가하면 파괴돼버리면 말죠. 근데 배율기가 뭐라고? 전압의 측정 범위를 확대해서 저항을 뭐로 연결해? 병렬 연결한다고. 그럼 여기 15mm 10V면 여기 몇 볼트 되는 거예요? 10V 되는 거죠. 그럼 전체가 몇 볼트? 전체가 10V, 10V가 20V 되잖아요. 그러니까 10V밖에 측정할 수 없는 전압계 가지고 20V 측정했잖아. 만약에 여기다 100옴, 100옴. 그럼 15mm 10V면 여기 100옴 몇 볼트예요? 100V 되잖아. 그럼 전체가 몇 볼트예요? 110V죠. 우리가 10V밖에 측정할 수 없는 전압계 가지고 100옴짜리를 연결하니까 110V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거죠. 분리기는 적재 전류의 측정된 저항을 병렬로 연결하는 거예요. 그럼 뭔 뜻이냐면 이것도 내부 저항이 15옴인데 10A까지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전류계가 있어요. 이건 10A 이상은 측정하지 못해. 그럼 뭐야? 전류의 측정을 확대 저항을 병렬 연결했다. 그럼 여기다가 10옴짜리 연결하면 여기 15mm 10A면 여기도 몇 암페어로? 10A잖아요. 그럼 뭐야? 17도기 몇 암페어로? 우리가 10A밖에 측정할 수 없는 전류계 가지고 저항을 병렬 연결하니까 20A를 측정할 수 있었죠. 자, 이거를 공식 하나만 추가. 이걸 전압계 내부 저항은 R, 배율기 저항을 RM, 큰 전압을 V2, 작은 전압 V1 쓰면, 자, 배율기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V2는 V1에다가 1 플러스 R분의 RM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도 내부저항 R, 이게 I2, I1, 여기에 배율기 저항 RM 쓴다면 여기 I2는 I1에다가 1 플러스 RM분의 R, 이것만 바뀐다. 요거만 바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배율기, 분리기도 이 정도만 하면 다 어떤 문제 다 해결이 가능할 거예요. 자, 다음 봅시다.
전력. 뭐 직류니까 뭐 VI죠, VI죠. 물론 교류일 때 여기다 코사인 세타 곱하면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전력은 전압에서 전력 곱한 거예요. 그럼 전압이 뭐지? 전압이 뭐죠? IR이니까 IR 넣으면 I제곱 R이죠. 또 전류가 뭐야? 전류가 R분의 V잖아요. R분의 V 넣으면 R분의 V제곱이죠. 앞으로 전력 나왔다. 그럼 VI 쓸 거냐? I제곱 R 쓸 거냐? R분의 V제곱 쓸 거냐를 우리가 문제를 보고 찾아야죠. 이건 뭐야? 전압과 전류 나올 때 쓰라는 거죠. 이건 뭐야? 전류하고 저항 나올 때 쓰라는 거죠. 이건 뭐야? 저항과 전압 나올 때 쓰라는 거죠. 그러면 전력량 또는 이걸 전기에너지. 전력량은 뭐예요? 전력에다 시간 곱한 거 아니에요? 전력에 시간 곱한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이거 전력량 또는 전기에너지 P 써놓으라고. 다만 P 대신에 VI 쓸 거냐? I제곱 R 쓸 거냐? R분의 V제곱 쓸 거냐? 뭐 그때 쓰면 되겠죠. 그때. 그건 뭐야? 전압과 전류 나올 때 쓰는 거고, 이건 전류하고 저항 나올 때 쓰는 거고, 저항과 전압 나올 때 쓰는 거죠. 전력, 전력량. 그럼 전력의 단위가, 전력을 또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전력 구하기 위해서 T분의 W 쓸 수 있잖아요. T분의 W. 이건 곱한 건 나눠줄 거 아니야. 그래서 전력의 단위 와트 또는 뭐야? 줄포. 이것도 단위가 둘 있죠. 전압의 단위 둘 있어. 전류의 단위 둘 있어. 전하량의 단위가 둘 있고요. 요거 전력의 단위도 와트 또는 줄 per sec예요. 전력량의 단위 둘 있어. 줄 또는 뭐요? 와트 sec나 같죠. 줄 또는 와트 sec나 같고요. 그러면 1마력은 746와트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열량. 전력, 전력량, 열량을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열량은 전력량에다 0.24 곱하면 열량 되는 거예요. 전력량이 이거잖아. PT잖아. PT잖아. 전력량 나왔다. 열량 나왔다. 그럼 0.24 PW고 0.24 PT까지 써놓으세요. 다만 P 대신에 VI 쓸 거냐. 이거 P 대신에 0.24 VIT 또는 0.24 I제곱 RT 또는 0.24 R분의 V제곱 T 칼로리가 되겠죠. 열량 나왔다. 0.24 W 0.PT 써놓으라고 P 대신에 VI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I제곱 R 쓸 수 있고 R분의 V제곱 쓸 수 있어요. 뭐 이건 모르셔도 관계없겠어요. 그러면 제어의 효과, 펠트 효과, 톰슨 효과는 어떤 차이점이냐? 제베 효과는 온도를 주면 기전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펠티 효과는 여기 전류를 주면 열이 발생하고 여기도 전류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열을 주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 이거 제베 효과고요. 그 다음에 전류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거, 전류 주면 열이 발생하는데 펠티 효과는 어떤 차이, 톰슨 효과는 어떤 차이점이냐? 펠티 효과는 서로 다른 금속에 전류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거고, 톰슨 효과는 동일 금속에 전류를 주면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거 제어배 효과, 톰슨 효과, 펠티 효과는 아주 자주 나오는 그런 뭐 유형이 되겠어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게요.